보이지 않죠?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요.
냄새도 없는 이것.
잡히지도 않아요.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이 주변을 둘러싼 전자제품들이 우리를 향해 내뿜고 있는 전자파.
이러한 전자파에 과다 노출 시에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바로 알면 피할 수 있다. 전자파의 진실 혹은 거짓. 지금부터 전자파의 똑똑한 발견이 시작됩니다. 전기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현대인, 그만큼 전자파에 많이 노출돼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렇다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많은 전자파를 접할까? 실험맨을 통해 우리의 하루를 살펴봤다. 눈 뜨는 그 순간부터 만나는 전자제품, 씻을 때도 출근 준비를 할 때도 전자제품 사용은 계속되고 심지어 업무 중에도 피할 수 없는데, 그렇다면 퇴근 후 모습은 어떨까? 세탁을 할 때도, 구석구석 청소를 할 때도, 휴식을 취하며 TV를 볼 때도 어김없이 사용되는데, 그렇다면 하루 동안 우리가 최대로 흡수할 수 있는 전자파 양은 얼마일까? 인체 보호 기준은 833m가우스, 반면 실험맨이 받은 전자파 총량은 무려 1255m가우스로 보호 기준량은 훨씬 넘어섰다.
전자파가 세포의 DNA를 망가뜨리고 게다가
DNA 손상, 암 발생 위험 같은.
이처럼 지속적으로 전자파에 노출된 인체는 백혈병, 뇌질환, 유방암, 치매와 같은 각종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하는데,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지만 동시에 공공의 적이 돼버린 전자제품의 전자파, 그 위험성은 무엇 때문일까? 사람의 몸속에 쌍을 이루어 존재하는 전자는 전자파에 노출되면 그 영향으로 이별하게 되고 헤어진 이들은 각각의 자유 라디칼로 변한다. 그런데 외로움에 몸서리치다 못해 난폭한 성격으로 돌변한 자유 라디칼은 DNA를 못살게 굴 뿐 아니라 다른 세포의 자유로운 이동을 방해하고 상처를 입히기도 한다는데, 이런 현상은 특히 뇌세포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됐다. 그래서 직접 확인해 나섰다. 전자파, 과연 뇌에 영향을 미칠까? 정확한 실험을 위해 먼저 전자제품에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뇌파 검사를 실시했다. 그리고 이번엔 전자제품을 뇌 가까이에서 사용하면서 검사를 실시했는데 과연 그 결과는? 실험을 도와준 연구진도 놀랐다. 전자파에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뇌파는 안정적인 반면 뇌 가까이에서 전자제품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뇌파가 굉장히 불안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어떤 이유 때문에 전자파는 뇌 건강에 좋지 않을까?
그 생체 리듬을 방해를 함으로써 그 수면을 취할 때 수면 시간이 사용하기 전보다 길어진다거나 또는 그 낮 동안에 업무를 할 때라든가 학습을 할 때에 그런 어떤 교란 상태를 일으킴으로써 이 전자파는 오랫동안 노출되게 되면 여러 가지 상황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자제품 중 전자파를 가장 많이 방출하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봤다. 3위, 빨아들이는 흡입력만큼이나 강했다. 진공청소기. 전자파 방출왕 2위는 전자레인지. 그렇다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대망의 1위는? 소리 없이 강하다. 러닝머신. 하지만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닌 것이 실제 이용 시에는 인체와 충분한 안전거리를 유지하기 때문에 최대치의 약 90분의 1에 불과하다고 한다. 내친 김에 전자파가 두꺼운 벽도 뚫는다는 제보를 확인하기 위해 한 가정집을 찾았다. 집안을 살펴보니 여느 집과 마찬가지로 각종 전자제품들로 가득 차 있는데 바로 그때 제작진 레이더망에 포착된 것. 벽을 사이에 두고 침대와 텔레비전의 뒷면이 마주하고 있었는데 과연 전자파가 벽을 뚫을까?
에이, 설마 이 벽인데 벽을 뚫고 전자파가 여기까지 오겠어요? 그럴 것 같진 않은데요.
전자파 중 인체에 가장 해롭다는 자기장을 측정해본 결과 텔레비전에서 나온 전자파는 놀랍게도 벽 너머 방에서도 측정되었는데 예상치 못한 결과를 직접 눈으로 확인한 주부의 반응은?
어머, 어머, 정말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이게 정말 벽을 뚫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뭐 정말 몰랐어요. 근데 얼른 바꿔야겠는데요. 이게 떨어뜨려 놔야겠는데, 한참.
전자파 힘에 놀란 가슴 진정할 겨를도 없이 제작진의 눈에 들어온 또 다른 전자파가 있었으니 그 주인공 휴대전화. 그렇다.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는 어린이들의 휴대전화 사용을 억제하자는 주장이 제기될 만큼 그 유해성과 위험성을 일정 부분 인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잠깐! 전자파 피할 수 없다면 줄여라! 전자파를 차단한다는 속설 속 물건들을 모아 직접 실험에 나섰다. 정말 전자파 차단에 효과가 있을까? 우리의 궁금증에 명쾌한 해답을 줄 전자파 전문가 등장! 실험 방법은 이렇다. 전자파 방출 그 2위에 빛나는 전자레인지에 각각의 물건들을 설치한 후 전자파의 변화를 측정하기로 했다. 일단 아무것도 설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자레인지를 가동해 그 수치를 측정하고 먼저 선인장의 진실부터 확인해보자. 전자레인지 주변에 선인장을 둘러봤지만 날카로운 가시도 전자파는 막지 못했다. 그렇다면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숯의 효과는? 전자레인지 앞에 공들여 쌓은 탑, 숯도 결과는 마찬가지. 전자파를 차단해준다는 구리 성분의 10원짜리 동전은 과연 효과가 있을까?
자그마치 500개의 10원짜리 동전도 전자파를 막기엔 역부족이었다.
공기나 숯이나 선인장 같은 것들이 전자파를 차단하는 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측정을 해보면 거의 효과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가전제품이나 컴퓨터 같은 것들은 적정한 사용 거리를 준수를 하게 되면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 안전거리 확보는 운전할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었다. 전자파를 줄이는 그 해답은 바로 안전거리. 텔레비전은 1.5m 이상의 거리를 두고 시청하는 것이 좋고 전자레인지는 2m 이상. 이렇듯 안전거리만 잘 지킨다면 전자파로부터 충분히 자유로워질 수 있다. 확실한 결과를 위해 각각의 거리에 따른 전자파 방출량을 다시 한번 측정해보기로 한 제작진. 그 결과 가전제품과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실제로 방출량이 줄어들었고 안전거리 이상에서는 전자파가 거의 측정되지 않았다. 그리고 좀 더 안전한 사용을 원한다면 전자레인지는 이물질이 쌓이지 않게 자주 닦아주고 휴대전화의 경우 집안에서는 가능하면 전자파 방출량이 거의 없는 유선전화 사용을 권장하고 있다. 또한 물을 자주 마시면 체내 유해물질을 씻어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한다.
전자파 유해성에 대해서는 지난 20여 년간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과학적 확증은 아직도 안 된 상태이지만 일부 연구에서 자율신경계 교란 등이 보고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자파의 과다 노출 시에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가전제품 사용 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코드를 뽑아놓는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동안 헛수고했는데요.
네.
숯 사다 놓고, 선인장 사다 놓고 했는데요.
네. 그 맞아, 맞아. 괜히 쓸데없이 돈 안 쓰고 동전 갖다 놓고.
<laughs>
네.
예.
예,
안전거리 확보가 제일 중요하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멀리 떨어져